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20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11월 6일, 일지는 정유일이라고 해서 닭의 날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락산 락수요 인지겸존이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산과 물을 즐기면 지혜로움과 그 현명함이 생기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동남양방에 필류희사라, 동남 양쪽 방향으로 좋은 일이 기다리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화열 정저에 조화오미라, 불을 솥 아래에 사르니 다섯 가지 맛이 고루 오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외출하여 산과 물이 있는 곳에 가신다면 더욱 좋은 하루입니다. 식복도 함께 하겠다니 부디 즐거운 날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영기성이여 대시행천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구름, 그림자가 일어났으니 때를 기다렸다가 행하여야 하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비안한 노요 배암향명이라, 이 말은 다름이 아니고 날아가는 기러기가 갈대를 입에 물고 어둠 속에서 밝음을 향해 가고 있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손손희득에 만시재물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조금 손해를 보아도 나중에 얻게 되는 게 있겠으니 기다려 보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막히는 것 같고 재물도 손해보는 것 같아도 다시 밝아지는 하루이니 무던하게 전진하시면 평범한 날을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좌정관천이요 유산안측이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운물 속에 앉아있어 하늘을 보니 밖의 일들을 가늠하기가 힘이 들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재물 막 탐에 강취반손이라 재물을 탐내면 억지로 가지려 한다면 오히려 그 손해가 따라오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보수기가의 종시유복이라 굳건히 잘 지키고 있으면 마침내 복이 들어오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욕심을 버리고 의지를 가지고 기다리시다 보면 복이 상승된다고 하니 이 정도로 만족하시고 내일을 다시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심의 불합이요 종불여초라. 이 말씀인즉슨 마음과 뜻이 합쳐지지 않으니 처음과 같지 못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외인 구설에 무단지책이라 구설이 두려우니 그 책임이 뒤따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정심수덕에 복록 잘해라. 마음을 바로하고 덕을 닦으니 복과 그 록이 스스로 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마음과 생각이 맞지 않아 답답한 하루가 되겠지만 덕을 쌓으며 하루 잘 보내시기만 하면 복이 따라오겠다고 하니 평범한 하루 보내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천위 중흥이요 하민 안녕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하늘의 뜻이 도우니 모두 안락하더라는 말씀입니다. 동방유해의 막근 동방이라 동방으로 해로움이 있다니 동쪽 방향은 가까이 하시지 말아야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백모수성의 사사작약이라 여러 가지 생각으로 다양하게 도전하니 기쁨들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편안하여 안락한 하루입니다. 기쁜 일도 뒤따르는 하루인데 동쪽 지방, 동쪽 그 방향은 좋지가 않다고 했으니 이 점만 잘 지키신다면 무사무탈한 날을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소구득대요 기불미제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작은 이익을 찾아 열심히 일하였는데 뜻밖의 커다란 이익이 생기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심신안락에 귀인 상대라 가만히 있는데 귀인이 찾아와서 도와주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애여고산의 심신자니라 재운이 따르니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예상외의 그 이익이 따를 수 있는 하루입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상승되는 날이 되니 걱정 없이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장강남천에 새어다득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즉슨 그물을 남천으로 던지니 물고기가 한가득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일가화평에 집을 미제라 한 집안이 모두 화평하니 어찌 아름답지 않겠느냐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고심지요 길변 위흉이라 마음을 너무 높게 갖지 말아야지 길함이 오히려 흉함으로 변할 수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이득이 있는 하루입니다. 집안도 그로 인해 행복하다니 너무 욕심만 부리지 않으신다면 매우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시전행에 불실기상이라 이 말씀의 뜻은 때에 맞추어 이동하니 항상 일치 아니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심합의 동에 가여인모라 마음이 합해지고 뜻이 통하였으니 다른 사람과 함께 일을 꾀하여도 좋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마양초에에 명리배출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하니 명리가 갑절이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걱정할 부분이 없는 하루입니다. 무난하면서도 좋은 일들이 함께 하게 되겠다니 편안한 하루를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양복해 호요 이제 전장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복을 맞이하려고 문을 열어놓았더니 집안에 그 이익이 있더라는 말씀입니다. 재달설기요 물령타사라 이 말은 재물이 빠져나가는 운을 맞았으니 새로운 일을 시도하시지 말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신수여차여 차외하구라 신수가 좋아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제복은 없는데 신수는 좋다고 하니 이 점에서 만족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리복통이요 수의불긍이라 하였습니다. 이 뜻을 살펴보자면 그동안 끊어졌던 운수가 다시 이어져 통하니 위태하던 신수가 좋아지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소인 불길이요 군자유길이라. 소인은 불길한 날이고 대인은 길한 하루를 보낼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절화삽두요 사마지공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의 뜻을 살펴보자면 꽃을 꺾어 머리에 꽂았더니 노력의 결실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은 하루입니다. 걱정거리 없는 하루이니 편안하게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암유강호요 일행천리라. 이 이야기는 오리가 흐르는 강호에서 놀고 있으니 하루에도 천리를 갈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범사구순에 기룬도문이라 계획한 일들을 무던하게 이루어지니 기운이 나에게 왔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외화내 응애 형정동조라 박간화하고 그동안 응하였으니 피와 정, 즉 혈육의 정이 한 가지로 화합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가족의 중요함을 알게 되는 하루입니다. 모두 나에게 도움이 되겠다니 행복하겠습니다. 좋은 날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남성 월고요 천지광명이라. 이 말씀은 남쪽 성의 달이 높이 떠 있어 그 밝기가 천리를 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수운 정심에 적수내하라. 바른 마음으로 살아가는데 적들이 있으니 어떻게 피할지 고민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소사하관에 인인 견패라 하는 사람들이 도와주질 않아 난관이 있는 하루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희망찬 날인 것 같은데 주변에 나도 모르게 적들이 숨어있어 나에게 그 도움이 안 되겠다니 어떤 사람을 피해야 할지 잘 그야말로 살펴보시고 하루 잘 넘기는 날이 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2월 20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날씨가 영하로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늘 기원하겠습니다. 이벤트 추첨 결과를 내일 올려드릴 테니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오늘은 여기서 여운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